국민의힘 대선 예비후보 윤석열입니다. 오늘 저는 청년이 공감하는 공정한 사회를 주제로 청년 공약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청년 공약 발표에 대학생, 또 공시생, 취준생을 포함한 여러 청년 여성과 남성들이 자리를 같이 해주셨습니다. 싱글대디 가정지원협회 아빠의 품 대표 김지환 씨도 함께 해주셨습니다. 김지환 대표는 혼인 외 출생자의 신고는 모가 해야 한다는 가족관계 등록에 관한 법률 46조 2항의 법조항 때문에 16개월 만에 딸의 출생신고를 한 분입니다. 미혼부 지원 부족의 대표 사례입니다. 어려운 발걸음을 해주신 청년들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참석해주신 언론 관계자 여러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지금 청년 세대는 부모 세대보다 가난한 첫 세대가 될지 모른다고 합니다. 연애, 결혼, 출산은 물론 내 집 마련과 인간관계, 취업과 희망, 생명까지 포기한다는 팔포 세대라는 신조어까지 나왔습니다. 청년들이 느끼는 불안과 분노, 좌절감이 높아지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기성세대는 자신들의 시각에서 청년을 서투르게 재단하고 청년이 진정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저도 기성세대의 한 사람으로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청년들이 진정 원하는 것은 노력과 땀에 대한 정당한 보상이 돌아가는 사회입니다. 공정한 기회와 투명한 절차를 보장하며 근무 찬스가 아닌 공정한 출발선을 제공하는 사회가 진정한 청년을 위한 사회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청년이 미래를 꿈꾸고 내일에 대한 희망을 가질 수 있다는 공정사회에 다가갈 수 있도록 청년 세대가 피부로 느끼는 공정한 법 집행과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양성평등을 실현하고 공정한 입시와 취업을 보장하며 일하는 청년의 자산 형성을 지원하여 끊어진 계층이동 사다리를 복원하고자 합니다. 첫째, 공정한 법 집행을 약속드립니다. 청년층의 관점에서 공정한 법 집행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대표적인 분야는 성범죄, 음주 관련 범죄, 그리고 시민단체의 탈법 행위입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전자감독제 운영 및 보호수용제 도입으로 성범죄 흉악범에 대한 처벌을 강화하고 동시에 피해자 보호에 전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사법 질서를 훼손하는 무고죄 처벌을 강화하기 위해 강력 무고의 경우 선고형을 3년 이상의 유기징역으로 조정하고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에 무고 조항을 신설하여 거짓말 범죄도 근절하겠습니다. 촉법 소년 연령을 만 12세로 하향 조정하고 주치범죄를 양형 감경 요소에서 제외하여 음주범죄 무관용 원칙을 적용하겠습니다. 청년들이 많이 기부하는 시민단체의 지원 예산 및 기부금에 대한 관리 감독을 강화하여 횡령, 배임, 목적의 사용 등이 발붙일 수 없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모두가 공감하는 양성평등을 실현하겠습니다. 여성가족부가 양성평등 기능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고 남성을 잠재적 범죄자로 취급하는 홍보 등으로 국민에게 실망감을 안겨주었습니다. 다양성을 포용하고 남녀의 실질적인 양성평등을 실현할 수 있도록 여성가족부를 양성평등가족부로 개편하고 업무 및 예산을 재조정하겠습니다. 보육 육아 지원 확대와 함께 한부모 가족 지원을 강화하여 소외된 싱글파파 등 남성 약자도 싱글맘과 함께 지원하겠습니다. 또한 배우자 출산휴가 급여도 확대하여 배우자가 함께하는 출산 문화를 정착시키겠습니다. 셋째, 공정한 입시와 취업의 기회를 보장하여 부의 대물림을 없애겠습니다. 복잡한 입시 제도를 단순화하여 사교육 의존도를 낮추고 정시 모집 비율을 확대 조정하여 불공정 시비와 특혜 입학 논란을 최소화하겠습니다. 대학의 입시 비리 암행어사제와 비리 확인 시 원스트라이크 아웃제 도입을 통해 입시의 공정성을 확실하게 담보하겠습니다. 노조의 불법적인 고용세습, 노조 간부 등의 취업 비리 등을 차단하여 기회의 불균등을 없애겠습니다. 지역별 맞춤형 교육훈련 시스템을 구축하여 구직자와 구인기업, 교육기관이 맞춤형으로 협업하도록 함으로써 교육 및 취업 기회가 부족한 지역 청년들에게 공정한 디지털 학습권을 보장하고 취업 기회를 확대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공정한 출발선 보장입니다. 부모의 빚 대물림으로 자신의 꿈을 위한 첫걸음도 떼지 못하는 청년을 위한 자립 프로그램을 만들겠습니다. 과다 채무자 자녀가 학비, 교육, 연수 기회 등 기존 정부 지원 사업에 포함되도록 법과 제도를 개선하겠습니다.
아동 발달 지원 계좌의 지원 대상에 과다 채무 가정의 자녀를 포함하고 지원 금액도 현행 5만 원에서 월 5만 원에서 월 15만 원으로 증액해 실질적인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지역 특화형 청년도약 베이스캠프를 설치하여 모든 청년에게 상담 및 멘토링 통합 서비스를 제공하고 취약 청년에게는 진로 탐색 및 활동 지원과 함께 청년 도약 보장금을 지급하겠습니다. 청년들이 자립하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자산을 형성할 수 있도록 소득에 따라 두 가지 유형의 청년 도약 저축 계좌를 도입하여 청년에게 희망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저의 청년 공약을 간략하게 발표하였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시간 관계상 배부해드린 보도자료를 참고해 주시고 상세한 설명은 국민캠프 정책총괄본부 관계자들이 추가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청년들과 함께 고민하고 전문가들의 의견을 수렴해 정책을 만들었지만 더 좋은 대안을 제시해 주시면 계속 보완해 나가겠습니다. 청년들이 느끼는 불안과 분노의 좌절감을 미래에 대한 희망을 바꿀 수 있도록 제가 앞장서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윤석열 후보 국민캠프 청년특보를 맡고 있는 시사평론가 장예찬입니다. 오늘 윤석열 예비후보와 함께 또 청년들과 전문가들이 함께 청년 공약을 발표했는데요. 모든 청년들에게 윤석열표 공정을 약속합니다 라는 주제 아래에서 공정한 법 집행, 공정한 양성평등, 공정한 입시와 취업, 그리고 공정한 출발선 보장에 관련된 여러 가지 정책과 공약 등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오늘 청년 공약 발표의 가장 특이점이라고 한다면 전문가들만의 시선으로 만들어진 청년 공약이 아니라 청년들이 함께 관심을 가지는 주제를 제기해서 전문가들과 치열한 토론 끝에 그리고 대화 끝에 마련해낸 청년 공약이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입시나 교육과 관련된 부분들, 법 집행과 관련된 부분들이 왜 청년 공약이냐 이렇게 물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청년들에게 시혜적으로 어떤 제도적 혜택을 주겠다는 것만이 청년 공약이 아니라 지금의 2030들이 가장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그 관심 사안에 대해서 청년들이 먼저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 이 부분을 좀 공약으로 만들어 달라 요청한 것을 정책팀의 전문가들이 그리고 윤석열 후보가 받아들이면서 대화를 통해 청년 공약으로 녹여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공정한 법 집행과 관련돼서는 성폭력과 관련된 흉악범에 대한 처벌을 강화하는 것들, 그리고 요즘 우리 사회의 새로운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무고죄 처벌 강화, 또 촉법소년의 나이를 낮추는 것 등 많은 청년들이 공감하고 관심을 가지고 또 분노했던 그런 사안에 대해서 공약으로 풀어냈고요. 공정한 양성평등, 여가부를 양성평등 가족부로 개편하면서 오늘 함께한 이 아빠의 품, 싱글대디 가정지원협회 김지환 대표님 사례처럼 이 지원의 사각지대에 있는 소외된 남성들이나 한부모 가족, 싱글 파파들까지도 제대로 지원할 수 있는, 그래서 편협한 어떤 정책을 펼치는 부처가 아니라 진정한 양성평등과 소외된 남성, 소외된 여성들을 위해서 실질적인 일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부처로 개편하겠다는 공약을 담아냈습니다. 공정한 입시, 공정한 취업과 관련해서 노조의 고용세습 차단, 그리고 입시비리 암행어사제 도입, 이런 것 등은 지난 10월 3일 청년위원회 발대식에서 우리 청년위원회가 윤석열 후보에게 제안했던 공약 등이 그대로 반영된 것이고요. 공정한 출발선 보장, 빚의 대물림을 차단하는 것, 부모가 채무가 많다고 해서 그 자녀들이 기회를 박탈당하는 것을 막고 새롭게 출발할 수 있도록 도와주면서 여러 가지 지원들을 두텁게 하는 그러한 자세한 안들이 담겨 있습니다. 관련된 사안들이 기사로도 많이 보도가 된 것 같고요. 앞서 이 윤석열 후보께서 직접 조목조목 청년 공약을 발표하시면서 앞으로도 청년들과 더 자주 소통하고 더 많이 호흡하면서 청년들이 진짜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사안, 청년들의 피부에 와닿는, 그리고 단순히 극단적으로 시원하기만 한 사이다 처방이 아니라 현실성 있는, 실현 가능한, 그리고 지속 가능한 청년 정책과 청년 공약을 꾸준히 개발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오늘 자리에 취준생, 대학생, 여성 직장인, 여성 변호사, 또 싱글대디, 공시생, 여러 청년들이 함께해서 정책과 공약의 대상자이자 동시에 이 정책과 공약을 함께 개발한 파트너로서 윤석열 후보와 청년 공약 발표를 함께했습니다. 앞으로도 현장에 정말 다양한 수도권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지방의 전국의 청년들 목소리를 귀 기울여 들어서 청년 공약에 녹여낼 수 있도록, 함께할 수 있도록 더 많은 소통의 창구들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청년 공약 발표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